안녕하세요. 차쌈티비 란입니다. 자, 오늘은 많이들 기다리시는 신형 니로 EV 모델. 자, 정보가 재미있게도 기아 스웨덴 홈페이지에서 유출이 되었습니다. 뭐 배터리 용량이라든지 현지 주행 거리라든지 현지 가격이라든지 뭐 자세하게 다 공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정보들을 이용해서 국내 출시 정보를 한번 어, 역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일단 이브이식스 정보가 보이실 텐데요. 어, 지금 저희가 가진 거는 니로 이브이에 대한 국내 자료는 없어요. 스웨덴 현지 자료만 있기 때문에 공통분모가 하나 있어야지 어, 국내 정보를 유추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브이식스를 어, 공통분모로 삼았고요. 그래서 이브이식스 가격을 보시면 오십팔만 사천구백, 그리고 신형 니로 이브이는 사십구만 오천구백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칠십칠 점 사, 육십사 점 팔. 아무래도 차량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많이 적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오백이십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작은 만큼 사백육십삼, 니로 이브이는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거 현지 주행거리예요. 자, 출력은 이백이십구 마력, 이백일 마력으로 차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어, 이브이식스를 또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기본 모델이 오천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칠십칠 점 사 동일하고요. 주행거리는 국내 기준 사백칠십오, 출력은 이백이십구입니다. 자, 여기서 배터리랑 출력 같은 경우는 뭐 스웨덴이랑 똑같겠죠. 그래서 어, 그대로 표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이랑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비례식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스웨덴 대 한국 뭐 이렇게 모델별로 비교를 했었고요. 자, 그렇게 해본다면 신형 니로 EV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사십만 원으로 예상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사백십칠 킬로미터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고요. 어, 뭐 예상 가격이랑 주행거리긴 하지만 딱 봤을 때 크게 이질감 없는 이렇게 나올 것 같은 수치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뭐 올해 보조금이 천백만 원이 많잖아요. 더 작은 데도 있고 더 많은 데도 있지만 거의 천백만 원이 많기 때문에 보조금을 받는다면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이륜 같은 경우는 사천이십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형 니로 EV 모델은 삼천이백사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거의 뭐 팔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뭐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뭐 이런 기본적인 기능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니로 이브이는 아마 다 빠져 있을 거기 때문에 아마 실질적으로 옵션을 거의 비슷하게 맞춘다면 금액 차이가 오백만 원 언더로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사오백만 원 정도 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오백만 원 정도 차이에 차량 사이즈가 좀 더 작은 니로 이브이를 탈 것이냐 아니면 이브이식스를 탈 것이냐 뭐 이런 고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약을 하시면 뭐 일 년씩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신형 니로 EV 어, 사전 계약을 할 때 빨리 넣어서 좀 빨리 받아야겠다 이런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오백만 원 정도 차이라면 어, 저 같으면 어, 이브이식스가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차급 차이도 있고 실내 공간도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 사실 신형 니로 EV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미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브이식스랑 사실상 많이 차이가 나죠. 사오백만 원 정도라면 이브이식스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급하시지 않다면요. 자, 그래서 제가 볼 때 신형 니로 이브이가 출시가 된다면 경쟁 모델이 어, 볼트가 될 것 같아요. 볼트가 이제 들어온다고 하죠. 그래서 볼트 이브이와 이유브이가 있는데 딱 중간에 위치하는 가격이 포지션 될 것 같고, 이렇게 본다면 거의 이 가격대가 맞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볼트 이브이가 사천백삼십만 원이고 이유브이가 사천사백구십만 원이거든요. 이 두 차량 사이에 위치하는 포지션이라면 어느 정도 어, 가격이 수긍할 만하다. 그런데 만약 이유브이보다도 비싸게 나온다. 그렇다면 사실상 크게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사천오백만 원 정도로 나온다. 그러면 이브이식스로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만약에 뭐 사천이삼백만 원대로 나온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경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도 거의 사백칠십오 킬로미터 그리고 사백십칠 킬로미터 제 예상이긴 하지만요. 거의 뭐 육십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고 배터리 용량이 기본적으로 차이가 크기 때문에요. 뭐 사오백만 원 차이라면 이 배터리 값도 이브이식스에 좀 더 쓰여졌을 거잖아요. 자, 그렇게 따진다면 어, 넓은 사이즈 그리고 더 긴 주행거리. 물론 운전의 재미는 어, 출력 같은 경우 어, 마력이 조금 딸리긴 하지만 아무래도 공차 중량이 훨씬 가벼울 거기 때문에 좀 더 fun driving은 어떻게 보면 니로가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니로는 또 전륜 베이스고 이브이식스는 후륜 베이스인 차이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가 후륜이기 때문에 어, 승차감이라든지 좀 더 주행감이 좀 더 좋겠죠. 어, 그런데 뭐 또 윈터 타이어는 니로는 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뭐 이런저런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일단 금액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는 거의 팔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 옵션 정도를 맞춘다면 오백만 원 내외의 차이가 날 것 같고, 그 오백만 원의 어, 공간의 차이 그리고 주행거리의 차이 정도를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무작정 니로 이브이를 기다리시기보다는 어, 이브이식스라든지 기타 차량들에 먼저 계약을 넣어 두시고 같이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하이브리드 차량 자체가 너무 비싸게 나왔기 때문에 니로 전기차도 크게 싸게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왠지 이 가격대가 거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천삼백사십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해보고요. 어, 뭐 출시가 되면 또 제가 또 맞을 수 있을지 아니면 아쉽게 틀렸을지 결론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더 궁금하신 점 댓글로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쌈티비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